먼저 축하드립니다. 우리 HARRIAN이 글로벌 강소기업으로 선정되고 월드 클래스 강소기업 대상 중소기업 중앙회장상을 수상하셨습니다. 오! 우리 HARRIAN에 대해서 소개 한번 부탁드려요.
네, HARRIAN은 이천이 년에 설립된 소재 전문 기업 해리텍스타일에서 시작을 했고요. 이천이 년부터 설립돼서 현재까지 글로벌 브랜드의 소재를 기획해서 제조해서 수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천십팔 년에는 자체 브랜드 HARRIAN을 만들어서 핸드백과 뭐 마스크 예를 들면 그리고 의류 등을 제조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가방이랑 소재 전문이라고 하셨는데 저기 언뜻 보니까 마스크가 되게 이뻐요. 마스크도 요즘 만드시는 건가요?
네, 요즘 뭐 패션 마스크이지만은 저희가 갖고 있는 여러 가지 디엔에이를 통해서 기능과 패션을 가미한 마스크를 만들고 있습니다.
어, 기능과 패션이요?
네.
혹시 어떤 기능이요?
음, 이제 현재 만들고 있는 마스크는, 어, 항균과 항바이러스 두 가지 기능을 갖고 있고 냄새 제거율이 구십삼 퍼센트 정도 되는 그런, 어, 기능적으로 굉장히 탁월한 마스크입니다.
아, 그럼 우리 HARRIAN은 소재랑 패턴에 되게 특별한 강점을 갖고 있는 브랜드네요?
맞습니다.
아, 저 이렇게 많은 마스크 종류는 진짜 처음 봐요. 이게 다 한 브랜드에 있는 마스크라는 거죠?
네, 저희 브랜드 맞습니다. 기본적으로 antivirus 그리고 antibacteria, 항바이러스와 항균 두 가지 기능을 가지고 있는 그런 마스크입니다. 그리고 이제 여러 디자인들로 전체적인 코로나 상황에서도 예쁜 디자인들 풍성하게 좀 선택을 하실 수 있도록 여러 가지 패턴으로 저희가 만들어 보았습니다.
음, 진짜 요즘은 깔맞춤이 포인트잖아요. 깔맞춤으로 하면 너무 이쁠 것 같아요. 아, 이렇게 로고도 박혀 있어요. 이쁘죠? 제가 한번 착용해 보겠습니다. 음, 어떤가요?
편안하시죠?
네.
괜찮으세요?
근데 안에가 되게 부드럽네요. 어, 되게 편안하고 귀도 별로 안 아파요. 아예 안 아파요.
네, 네.
근데 이게 다른 마스크들보다 약간 중량감이 있는 것 같은데 혹시 그런 이유가 있을까요?
네. 첫 번째 이제 삼중 구조지만은 방역성을 높이기 위해서 최대한 두껍게 제작을 했고요.
음,
세탁하고 나서의 뒤틀림 현상들이 많이 일어나서 시중에 마스크들이 너무 헐렁하고 그리고, 어, 호흡으로 흡입을 했을 때 원단이 빨려 들어가서 이렇게 불편함이 있어서 저희는 좀 두툼하게 해서 아마 호흡을 하셔도 형태가 크게 변하지 않으실 겁니다.
맞아. 음,
더구나 예쁘기도 한데 항바이러스 기능을 갖고 있으니까.
음, 바이러스 걱정은 진짜 없겠네요.
네.
매일매일 데일리 룩에 따라서 되게 골라 쓰는 재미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여러 개 사놓으면 진짜 뭔가 하루하루 기다려질 것 같아요.
네.
그죠?
그렇죠.
어, 근데 혹시 이 스카프처럼 생긴 이것은 무엇이죠?
예, 예. 트윌리라고 하는 이제 스카프 겸 이제 뭐 얇은 간단한 목도리 그리고 이제 머리띠, 뭐 가방에 연출해서 이런 장식으로 쓰기에 가장 좋은 형태로 만들었습니다.
아,
이 역시 항바이러스 항균 소재.
아, 정말요?
네네, 처리가 되고. 음.
되게 이렇게 깔맞춤으로 하고 다니면 진짜 센스 있어 보일 것 같아요. 이렇게 깔맞춤으로 나오는 건 전 본 적 없거든요?
예, 진정한 패셔니스타죠.
아이디어. <laughs> 남자 여자 할 거 없이 진짜 이거 하나면 패션 센스 인정받을 것 같아요. 오, 구매를 하면 이런 패키지에 오나 봐요. 그죠? 음, 되게 깔끔하고 딱 이쁘게 오네요. 사이즈도 되게 다양한가 봐요.
네, 사이즈는 에스에스, 그리고 S, M, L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M은 여자분들이 잘 맞고 L은 남자분들 보통 사이즈에 맞고 S는 초등학생, 에스에스는 유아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그럼 이렇게 구매하려면 혹시 구매처는 어떻게 될까요?
어, 스마트 스토어에서 판매를 하고 있고요. 사이트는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구매하시면 됩니다. 짠! 이렇게 HARRIAN 룩으로 연출해왔는데 어떠, 어때요?
아이고, 이쁘네요. 누가 만들었는지 잘 어울립니다. 예.
<laughs> 아니, 저는 솔직히 되게 특별한 날에만 그냥 특별한 느낌 낼 수 있겠다 생각했는데 거울 보니까 평소에도 얼마든지 이렇게 입고 일상생활 할 수 있을 것 같고 기분이 너무 좋아져요.
예, 예.
이렇게 깔맞춤으로 입으니까. 이쁘죠?
다행입니다. 예쁘시네요.
<laughs> 지금 여러분들 아까 보여드린 이 마스크도 해리언인데 트윌리도 HARRIAN, 이 옷도 HARRIAN, 패턴 똑같죠? 이렇게 깔맞춤으로 입으니까 너무 이쁜 것 같아요. 마스크 하나만 사러 들어갔는데 셔츠에 트윌리까지 구매하게 생겼네요. 요렇게도 세트, 또 요렇게도 세트, 요렇게도 세트, 이렇게 세트 구매가 가능하다고 해요. 이렇게 트윌리를 활용해서 머리에도, 이렇게 목에도, 그리고 저렇게 가방에도 다양하게 예쁜 코디를 해봤어요. 정말 너무 예뻤어요, 사장님. 이렇게 자기만의 개성을 표현할 수 있는 연출룩으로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오, 패션 마스크 말고도 일회용 마스크도 있네요. 근데 종류도 세 가지나 되는 것 같은데 혹시 설명해 주실 수 있으세요?
네네. 네네. 저희가 직접 제조하는 마스크고요. 음. 모든 제품에는 엔비 필터가 내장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 마스크인 경우에는 미국의 에프디에이 이제 surgical 마스크로 신청을 한 상태고요.
Surgical 마스크.
네네. 그렇게 한 상태고, 요거는 이제 쓰리디 형태로 해가지고 그 일반적으로 쓰이는 마스크지만 비에프이 구십오라는 마스크입니다. 비에프이 구십오라는 얘기는 그 세균 차단 지수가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 된다라고 이제 하는 그 인증을 신청한 요 마스크입니다.
음. 음. 착용감도 굉장히 편하고 답답하지도 않아요.
네네. 쉐입 자체가 망가지지 않고, 네, 편안한 느낌이 드실 것 같습니다.
음.
모양도 괜찮고요.
오, 되게 숨도 잘 쉬어지네요.
이어밴드도 신축성이 굉장히 좋고 굉장히 좋은 소재들을 전부 써서 방역성 물론이고, 그리고 특이한 점은 이 마스크 전체에 이제 부직포를 항바이러스성 부직포를 썼다는 점이 다른 마스크와 차별된 점이라고 보여집니다.
음.
시중의 모든 마스크는 썼을 때만 중요한 게 아니라 뒤집어 놨을 때 세균이 들어가게 되면 그 세균이 죽는 기능이 있어야만 된다라고 하는 기준에서 앞과 뒤에 모든 항바이러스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럼 모든 원부자재가 국산이란 말씀이시죠?
네네.
거기다가 항바이러스 처리까지 되니까 진짜 믿고 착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이렇게 우리 해리언의 패션 마스크, 트윌리, 그리고 일회용 마스크까지 같이 봤는데요.
네.
아, 마스크가 이렇게 기능적인 면에서도 우수한데 예쁠 수 있다는 건 저 오늘 처음 알았어요. 다 너무 예뻤는데 특히 이 패션 마스크는 진짜 이거랑 깔맞춤할 수 있다는 포인트가 전 너무 기발하고 좋은 것 같아요. 퇴근길에 오늘 새로 구매할 예정입니다.
구입은 스마트 스토어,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 해리언을 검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많이 애용해 주세요.
요즘같이 마스크 꼭 껴야 되는 시대에는 이렇게 이쁜 해리언 마스크로 자신만의 개성을 표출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도 꼭 장만해보세요. <laughs> 안녕! 사장님도 안녕!